어서오세요. 길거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식물 이야기. 비가 오는 날입니다. 저희 집 거리대에서 애들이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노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어저께 모란장에서 구매해왔던 아이들 물이 고파서 지금 손바꿈에서 물을 주고 있고요. 이게 노에반스, 제가 세포트에 5,000 주고 구매했었던 노에반스라든지 한스 에보니, 첼리 세 가지로 해가지고 큰 볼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놓았답니다. 맨 끝에 있는 아이가 한스 에보니에요. 요 한스 에보니랑 요 네 가지 종류는 제가 지금 한 일주일째 노숙을 하고 있는데 다음 주가 아니고 내일이죠. 내일 온도로 영하로 떨어진다 그래갖고 내일은 제가 이제 돌릴 거예요. 이렇게 콩불에 있는 아이들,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이제 노숙을 시키고 있답니다. 저렇게요. 그리고 제가 요걸 보여주려고 지금 채널을 연 건 아니고요. 짧게나마 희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제가 작년에 이 꼬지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던져 놓았던 용월이에요. 저희 집이 여기가 중부지방이죠. 제가 용인 동백에 거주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흙에 묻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실험 삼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희 집 방위가 남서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안쪽에 지금 비닐하우스 아닌 비닐하우스가 돼가지고요. 얘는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잘 살아있네요. 그러면 올해랑 작년이랑 2019년도, 2020년도 날씨가 따뜻해서 요 용월이 이렇게 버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외부에서 지금까지 노숙을 시켰죠. 실험 삼아서 시켰는데 요 길이나도 요렇게 해서 아직까지 이 추운 겨울을 잘 견뎌냈네요. 여기 보시면 조그만한 용월이죠. 그래서 올해에도 제가 노숙을 시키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어린 잘 잡히지가 않네요. 이거 쳐져. 자, 이렇게 해서 이 꼬지로 해서 키우는 요 용월이 살아있습니다. 용월 같은 경우에는 안 들려도 된다는 거죠. 겨울에 자리도 복잡한데. 그래서 올해는 용월을 피티병에다가 심어서 외부에다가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좋은 팁이죠? 제주도 할아버지처럼 우리 이렇게 외부에서 용을 한번 키워봅시다. 풍성하게 한번 키워가지고 여기 안쪽까지 애들이 살아 있습니다. 저도 오늘 문을 이쪽으로 밑에까지는 신경을 못 썼더니 한번 영상 찍어야지 찍어야지 그러면서 영상을 못 담았는데 오늘 이렇게 담아 본답니다. 애들 물도 먹을 겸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용월은 중부지방에도 노숙이 가능합니다. 연봉도 올해 한번 또 실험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